안녕하세요, 팡지입니다. 이번에 제가 준비한 영상은 오월 팔일 dk모바일 리본에서 패치가 이루어졌습니다. 그에 따른 패치 리뷰를 해볼 건데 사실 아쉬운 부분들도 굉장히 많습니다. 그 아쉬운 부분들이 일주일, 이주일 그렇게 플레이 타임 누적되면서 개선되기를 좀 기다리고 있었는데 요번 패치 내용에서 그러한 부분들이 시원하게 해결된 부분들이 없어서 좀 아쉬운 부분들도 있어요. 그 부분에 대해서는 좀 뒷부분에 가서 이야기를 좀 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신규 서버 바스톤이 오픈이 된다고 합니다. 십육 번 서버가 되겠죠. 그러면서 십칠, 십팔 번 서버가 생겨나면서 네, 여섯 번째 그룹, 인터 여섯 번째 그룹 서버가 오픈이 될 거라고 예상들 하고 있습니다. 오월 구일 금요일이에요. 이제 오는 금요일이죠. 금요일 이십 시에 오픈이 되니까 이 부분들 좀 참고하셔서 신서버에서 조금 다시 즐겨보고 싶으신 분들은 이 신서버 오픈 일정을 좀 잘 참고하셔서 진행하시면 될 것 같고, 꼭 오월 구일부터 스타트를 못했다고 하더라도 뭐 십칠 서버, 십팔 서버도 이제 순차적으로 열리게 될 거니까 네, 그런 식으로 좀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우선 첫 번째 내용은 변신 그리고 마법 인형에 대한 조정이 이루어졌습니다. 먼저 변신인데 전체적으로 상태 이상 저항 스탯이 추가적으로 생겨났어요. 그래서 좀 이제 팔라딘 직업군들에 대해서 근거리들, 뭐 팔라딘 이런 상태 이상 저항 때문에 좀 전투가 좀 밸런스가 좀 맞아가는 상황이 이루어지지 않을까. 그러면서 리리스와 에델 같은 경우 공용 변신이긴 하지만 공격 속도가 굉장히 낮았었거든요. 리리스는 오 퍼센트, 에델은 이 점 오 퍼센트가 버프를 먹었습니다. 별 의미는 없지만요. 그 다음에 앙고르는 이제 공속이나 스탯에 대한 변화는 없고 상태 이상 저항 이십 퍼센트가 붙게 됐고, 추적의 위스퍼링은 이제 궁사 변신이었죠. 네, 궁사 변신. 여기 이제 치명타 공격력 증폭이 붙게 됐는데, 사실 현 시점에서 뭐 한 루멘탑 이 층 이상의 던전을 가게 되면 사실 치명타가 잘 안 터진단 말이에요. 상대와 레벨 차이가 많이 나거나 아니면 고레벨 지역에서는 큰 혜택을 볼 수는 없을 수도 있겠다는 그런 옵션이긴 하지만, 그리고 현 시점에서는 데미지가 좀 많이 오른 게 느껴지는 패치라고들 많이들 하십니다. 카리아 같은 경우는 이제 스킬 공격력이 증폭이 됐는데 법사들이죠. 네, 워록이랑 이제 소서 스킬 데미지가 오, 엄청 세더라고요. 만약에 이제 워록 같은 경우 영광역기를 사용한다고 한다면 그 데미지도 좀 기대를 해볼 법합니다. 그래서 이제 지금 워록들에 대한 포지션 그리고 아처들의 포지션이 쟁하시는 분들에서 입장에서는 조금 확실히 재미적인 부분이 좀 올라갔다고들 표현들을 많이 하시긴 하지만 아직은 좀 부족하다, 네, 라는 이야기도 좀 들려오고 있네요. 자, 그 다음에 마법인형 바르바스 능력치가 상향 조정이 됐습니다. 네, 바르바스는 이제 방어 스탯을 가지고 있는 이 인형인데 요 인형이 능력치 조정이 이루어졌습니다. 요렇게요. 방어력 증폭이 십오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로, 상태 이상 저항이 십구 퍼센트에서 삼십오 퍼센트로, 스킬 피해 감소 증폭이 십 퍼센트, 십오 퍼센트로 증가하게 되었습니다. 근데 상저가 이제 삼십오 퍼센트, 그리고 에델 이것만 해도 육십 퍼센트. 만약에 인게임에서 스턴 저항 주문서까지 먹게 된다면 칠십오 퍼센트. 이제 턴 셔틀 막 삼십 레벨짜리 오십 레벨짜리 튀어나와서 턴 걸고 하는 그런 전투는 사라졌다고 봐도 되지 않을까. 그래도 아직 상저를 다 못 챙기신 분들 입장에서는 턴이 좀 잘 들어오긴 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영웅에서 전설 등급 마법인형 시너지가 좀 조정이 됐는데 이전에 올라가던 능력치가 조금 조정됐습니다. 조금. 회피가 오에서 십, 뭐 의미도 없고, 피브이피 방어 사십에서 오십, 그냥 저기 주월 가서 딸깍 한번 하면 되고, 방어력 사십에서 오십, 이것도 딸깍, 리덕션 일에서 이, 천일 들어오나 천 들어오나. 예. 자, 전설 칠, 십, 이것도요. 사실 이러한 부분들을 제가 조금 불편하게 이야기를 하긴 했지만, 이런 능력치들 그리고 뭐 컬렉션들 여러 가지에서 우리가 조금 조금 챙겨 나가면서, 아, 이거를 이렇게 모으면 우리 다음 단계를 갈 수가 있겠구나, 다음 층에서 사냥이 가능해지겠구나, 이런 목표를 가져갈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은데, 사실 좀 유의미한 변화는 아니라고 보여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도 전설 인형 티켓을 들고 있지만 아직 구매를 하지 않고 있는 부분도 있고요. 조금 더 맛있는 컬렉션으로 변화를 해야 되지 않을까. 자, 그 다음 성 메뉴가 추가됐습니다. 우리 인게임에서 살펴보죠. 메뉴 성을 눌러보시면 성 현황이 나오게 돼요. 그래서 컨텐츠 준비 중이다, 컨텐츠 오픈 시점의 경우 추후 안내를 할 예정이다 라고 해서 이제 일정이나 이런 것들을 볼 수 있는 이런 게 생겼습니다. 그 다음에 세금 인출, 여기 탭에 보시면 거래소에서 이용된 금액의 삼 퍼센트가 세금으로 적용되게 돼요. 얼마 안 되는 금액인 것 같기도 하고, 근데 거래소에서 뭐 한 백오십만, 한 뭐 한 백팔십만? 그래서 유동이 있었다, 이렇게 보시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무튼 성에 대한 메뉴가 생겨나게 되면서 추후에 뭐 이제 서버 공성전이라든지 인터 공성전이라든지 아니면 인터끼리 싸우는, 이쪽 인터와 저쪽 인터 이렇게 싸우는 그런 컨텐츠들도 좀 기대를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뭐 시련 던전 경험치 상향을 먹었다곤 하지만, 네, 뭐 조금 조금 세턴의 보상도 이제 요즘 다들 레벨이 높아지고 상향 평준화가 되다 보니까 그 보정에 대한 수정이 조금 이루어지긴 했습니다. 자, 그다음에 방어구 능력치 상향인데 요거는 조금 많이 먹었어요. 사실 주월에서 우리가 전설 두 줄을 띄우게 되면 이 패치 이전 기준으로 이천육백이면 서리 방어구를 열 개에서 열한 개 낀 정도의 수치란 말이죠. 그런데 요번 서리 방어구가 뭐 이백 대에서 이제 오백 중후반 방어력을 챙길 수 있게끔 패치가 이루어졌고, 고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육백 대를 챙길 수 있었던 게 천이백 정도 방어력을 챙기게끔 변화가 좀 있었습니다. 근데 영웅 방어구는 생각보다 변화가 폭이 크지 않아요. 영웅 방어구 같은 경우에는 이제 투구 기준으로 천백 정도? 천백, 천이백? 요 정도 올라갔었던 걸로 기억하고 있는데, 패치 이후에는 뭐 천팔백, 천칠백 요 정도 수준에 그치게 되었습니다. 사실 영웅방어구부터는, 영웅장비류부터는 축복 확률도 오 퍼센트로 떨어지게 되고, 강화 주문서도 마련하는 게 쉽지가 않고, 많은 돈이 들어가는, 그리고 많은 노력이 들어가는 장비 등급인데도 불구하고 능력치가 그렇게 썩 만족스러운 수준은 아니지 않나, 그런 생각도 좀 들기도 하네요. 저는 소멸 던전 드랍률이 좀 개선이 됐습니다. 일반에서 희귀 등급 장비가 드랍될 확률이 상향 조정이 됐다. 근데 저도 지금 패치되고 나서 아이템을 좀 몇 개를 먹긴 했거든요. 패치 때문에 우리가 체감을 하고 먹은 건지 아닌지는 좀 더 플레이를 해봐야 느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방어 강화 주문서, 무기 주문서와 고급 장비 각인 상자, 요게 이제 그전에는 무조건 하나씩만 나왔었잖아요. 이제 보시면은 뭐 한 개에서 세 개 뭐 이런 복수의 개수로 떨어지게 되니까 좀 참고하셔서 spec up 하는데 조금 보탬이 더 되겠죠. 자, 근데 무기 숙련도 경험치도 상향이 됐습니다. 백이십 퍼센트에서 이백 퍼센트를 더 먹게 되는데, 이거는 우리가 평소에 몬스터를 잡았을 때 먹는 기본 경험치에 따라서 먹게 되는 거예요. 이게 필드 위주로 플레이하시는 분들, 퀘스트 위주로 플레이하시는 분들은 아마 이 신체 레벨보다 무기 숙련도 레벨이 더 낮을 겁니다. 이렇게 멈춘 구간이 없는 거죠. 그래서 이러한 부분 격차를 줄이기 위해서 제한을 두는 거예요. 이 무기 숙련도 레벨은 자신의 캐릭터 신체 레벨을 초과할 수가 없습니다. 자, 그다음에 자파상인에서 파는 아스몬의 저주, 그 ensnare, 네, 이동 속도를 떨어뜨리는 디버프 주문서죠. 이 주문서가 매일 오십 회 구매 제한에서 무제한 구매로 변경이 되었습니다. 자, 그 다음에 개선사항들 좀 살펴보면은 게임을 하면서 어 이거 바뀌었구나 정도의 개념인 것들 제외하고 좀 눈여겨볼 만한 부분은 거래소예요. 거래소에 들어가게 되면 우리가 즐겨찾기한 이 아이템에 대해서 몇 개가 등록이 되어 있고 시세가 얼마인지 한눈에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판매 목록은 스물다섯 개 뭐 이런 개념으로요. 어 근데 좀 갱신이 좀 차이가 있네요. 거래소도 이제 변경점이 하나가 있는데 축복된 장비들에 대한 구분은 하실 수가 있습니다. 다만 축복에 대한 이 장비 축복작이 됐나 안 됐나, 속성 강화에 대한 부분은 직접 내려서 하셔야 된다는 점, 이런 부분들은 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 자, 그리고 이제 미니맵이 눈가락 돌아가듯이 계속 돌아가던 부분들이 이제 해결이 됐고, 보스 시간이 바로바로 갱신이 안 됐었던 점, K큐브가 이제 나왔을 때 판매할 때 경고 팝업이 출력되도록 개선이 됐습니다. 자, 사실 지금 오늘 패치에 대한 리뷰를 진행을 하면서 오늘 이루어진 변화에 대한 설명을 좀 드려보긴 했는데, 사실 우리가 목말라 하는 부분은 이런 부분들이 아닌 것 같아요. 사실 좀 인게임 플레이적인 부분에 대한 흥미를 떨어뜨릴 만한, 흥미가 줄어들 만한 그런 부분들, 뭐 현자의 돌이라든지 아니면 뭐 컬렉션 과금, 뭐 투자하는 금액 대비 만족도가 떨어지고 능력치 자체가 만족할 만한 수준이 아니라는 거, 그 투자한 금액만큼 체감을 할 만한 수준이 아니라는 거, 그런 부분들, 그리고 이제 쌓여가는 이제 아이템들, 이런 거에 대한 소모처, 파밍, 이러한 부분들, 또 퀘스트에 대한 보상, 그리고 사람들이 플레이하는 방식에 따라 좀 성장 방향성 여러 가지로 좀 개선이 됐으면 좋겠다, 이런 이야기를 좀 더 하고 싶었는데, 이 컨텐츠는 이 게임을 까기 위한, 이 게임을 지적하기 위함이 아니라 유저가 많아야 이 게임을 더 오래 더 재미있게 즐길 수 있을 거 아니에요. 이 내용들이 적용이 될지 안 될지는 모르겠지만 다음 컨텐츠로 이 내용들을 형들이랑 좀 더 심도 있게 이야기를 해서 이 내용들을 정리를 하고 컨텐츠로 영상으로 제작을 한 다음 좀 건의하는 형식, 내가 이렇게 게임을 하고 있는데 이런 부분들이 너무 아쉽게 느껴졌다, 개선 방안을 좀 마련해달라 정도의 건의를 좀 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컨텐츠를 좀 기대해 주셔도 좋을 것 같네요. 지금까지 팡지훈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thank you.